도도.
그러니까 어. 앉아 찍어라.
지아 좋다, 지아 좋다.
앉아서 그냥 딱 들고만 있으면 된다. 어. 이거.
야, 이거 못 찍는 사람은 화면 못 찾는다.
왜냐면 이걸 보고 있으면 이게 안 찍어지거든.
그래, 화, 화면으로만 봐야 된다.
그래도 찍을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화면으로만?
화장실 한번 갔다가 한 바퀴 돌고 그 다음 쿼터 하기 전에 올게. 자동으로 찍히고 있다. 봐라, 자, 공 가는 대로 돌고 돌아간다. 와, 신기하다.
오케이, 또 찍고 끝까지. 따라만, 따라만, 따라만. 종이야, 나가면서, 나가면서. 오케이, 오케이, good. 자, 간다.
지안, 지안, 지안이 저라 웃겨.
됐다.
<laughs> 등치고 있다 계속.
헤이. 전화 위에서 봐라. 위에서 보면 훨씬 잘 보인다.
어, 밑에 잘 안 보이네.
아니요. 저기서 지금 저기서 설치한 거라던데. 니 또 힘 다 빠질 때 와. 또 박살 내려고.
왜 춥진 않나?
찍을만 하나? 니 이 기둥 안 걸리나?
쟤 이거 하고 있어. 따뜻하다.
지금 이거 찍으면 말 한마디 못 한다 그래.
저 아저씨 개 빠르던데.
오. Good, good. 됐다, 정문아. 벌려라, 지현아, 더 벌려라. 올려야지. 라인 올리면서 그래. 종현아, 출발 준비. 야야, 지현아. 늦었다. 다시, 다시. 아, 정하나. Nice touch. Touch good. Nice. 야, 재혁이 오늘 일이 빡셌는가 보네. 뛰지를 못하네, 재혁이 오늘.
발바닥 발바닥.
발바닥. 어? 뭐라고? 아, 빡세. 그래, 좀 다리가 무거운 것 같다 지금. 오케이, good. Nice me, nice me, good. 간다. <laughs> 나이스. 열어, 열어, 열어서. 승민거, 승민거, 승민거. 됐다. 아, 안 들어가나? 아, 종혁이 들어가는 줄 알았다 나도. 어?
보면 되게 불안해요, 근데.
딱 타이밍이. 정한아, 올리라. 라인 올리라. 힘들다, 힘들다. 경례야, 라인 맞춰줘라, 라인.
겹친다. 정하나 뒤에 거. 오케이, good. 천천히 몰자, 천천히 몰자, 천천히. 중간에, 중간에, 중간에. 재영 나가면 안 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또, 또 주. <laughs> 병진아, 니 지금 보이게 찍고 있는 거 맞나?
아, 자, 하고 있다, 지금.
맞나?
얼마나 잘 따라하고 있네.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
아, 보이.
왜?
내가 찍을게. 줘봐라.
일 점 육 배속?
아니, 요렇게 멀 때는 좀 확대했다가 열었다가.
그거 어떻게 알아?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장갑 껴서 안 돼.
아, 맞나? 아까 놔두라.
어, 어, 어.
지금 되나? 보이나? 아, 아, 지안아, 나가줘야지. 종혁이, 종혁이. 정문이 아니더라도. 오케이, good. 에이. 지안아, 지안아. 한 템포 아니고 두 번째 템포 때도 넣어줘야지. <laughs> 바로 버려, 내려줘, 내려줘. 정말 내려줘. 오케이. 다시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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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사이. 오케이, good. Nice. 정문 안으로. 오케이, 정문 밟아라. 아, 정.
되나?
오케이, 오케이. 정문 good. Good, 밟았어, 뭐. 까비. 어, 좋아, nice kick. Nice kick. 좋았다. 좋았다, 그거. 나올지 몰랐는데 좋았다. 지안아, 확실해야 돼. 됐다. 아. 오케이. 또치야, 벌려! 달라 그래! 아, 종혁아, 종혁아, 아니다, 아니다. 쉬운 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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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돌려, 돌려, 돌려. 승민아, 받아줘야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오호.
아, 나이스 형네. 또치고. 또치 몸 좋은데? 또치는. 끝까지, 끝까지!
아니야, 해요, 해, 해, 해요.
뭐고? 그리고. 아, 나이스 또치 good!
아, 나이스. 아, 터치 좋다. 벌려서 뛰어야지, 벌려서 지안아. 됐다. 된다, 지안아! 지안아, <laughs> 너무 세다. 승민아, 세다, 세.
아, 패스가, 아, 조금.
세다. 와, 지안이, 야, 지안이 골 찬스인데 방금. 아, 니 정명이 준 거 아니지?
아니, 지한이 같은데.
다시, 다시.
주기 싫은 거지.
에? 오케이.
아, 씨, 누나 장갑도 안 끼고 어떻게, 어떻게 귀찮아 했노, 이거. 와.
힘들지?
근데 장갑이, 장갑 없나?
어, 도망가 좀 밖에 도망간다.
근데.
있다. 있는데 저 불편해서 안 끼는 거다.
누나.
장갑이 몇 개나 있는데 이제. 오케이. 반대! 오케이, 제구 열어라. 열어서. 지안! 지안! 됐다. 처리 거. 아, 나이스, 나이스. 경민 안 다치게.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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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액션 좋네. 안 보여, 안 보여.
약간 삐지면서 파울 당한다니. 됐다.
정말.
그렇지. 또 지야, 더 길게, 길게. 상대방이 얘기하고 있네. 나이스 형님. 아, good, good, good.
맞다고.
오, 형님.
맞다.
가라.
두, 두 시에 가야 되잖아.
가라고?
몇 시간
야, 사십 분 걸린다, 야.
아, 빨리 준비해라.
두 시, 두 시에 출근해야 된다.
몸 풀어, 몸 풀어.
빨리 준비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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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빨리 준비해라.
아니, 형님, 집 갈 준비해라, 집 갈 준비.
빨리, 빨리 준비해라. 아니, 그러니까 몸 풀어야 추워서.
형, 집 갈 준비해라. 어.
형님, 다쳐요.
그럼
다치니까.
집 갈 준비해라, 빨리 집 갈 준비.
형님 다치면 생계가. <laughs>
절대 정말 생수 씨발 누가 다 나를.
애 재운 다음에 같이 가지.
정문아.
애 문제, 애 재우면서 같이 자지 그래도.
아, 새끼.
아, 왠지 카톡방에서 추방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손으로 친 거 아이가?
아직 주방 안, 주방 이름이 없어서 못 나가겠지.
아, 축구 어디서 배웠는데?
내일 당장 주방 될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오늘 온 거야. 어?
오.
근데 쟤들 골 넣었나?
아니? 저 일 쿼터 때 한 골.
맞지?
어, 끝. 왜? 안 되겠나? 엉덩이. 자, 니 대신 지안이가 왔다. 우리 지안이 왔다. 축구 천재. 아, 이제 풋살 천재 못 풀어.
뛸 수 있겠나? 야, 몸은 하루 종일 풀어놨다. 야, 계단 나오고 몇 개 하는데.
하루 종일 여자 보니까.
왜 사이드로 또 왜 저러는? 따라만 따라만 따라만. 야, 너무하네. 씨발 스물다섯인데 둘이서 하나 못 만드나. 자들 한 골도 못 넣었지. 아이, 씨, 근데 못 쳤다.
뛰라 뛰라 종현 뛰라.
스물다섯 살이면 씨, 한참 날라, 날라다닐 텐데. 사십 대랑 공차하면서 한 골을 못 넣는다.
또 치네.
아우 좋다. 그래, 게임을 이렇게 슬슬 줬다 줬다 뺐다 줬다 뺐다. 그렇지. 아유 좋다. Good. 열어 정아, 열어야지. 정아 열어. 가지 말고 열어야지. 열어야지. 벌리라고. 라인 타라고 정아. 한 발 더 위에서 받는 게 편할 낀데. <laughs> 한 타이밍만 좀 빨리. 정아 걔는 뒤에. 경민 안 되면 뒤에. 오케이. 하나 받아줘야 된다. 하나 받아줘야 된다.
자, 그래 내렸다, 그래 내렸다.
니는 몸 풀어. 니 시, 니는 지금 가음지로 다 지친다고.
그래서 뭐 아니지 지금.
니 지금 잠 오지? 이 새끼 잠 오는 거 같은데 지금.
아, 원래 잘 시간 아이가.
애기다 애기 지금.
내 내려가.
받아줘, 받아줘.
하도 안 자가지고 내렸다.
오케이, 제일 good.
어.
야야야야, 성민아 키 가지 마라 니.
어이구야.
아, 좋됐다. 와, 됐어 됐어.
저 치는 놈이.
성민아 다리 풀린다 니. 다리 풀린다. 에이. 지안아, 넣어줄 때 자신 있게 넣어줘봐. 옵사이드 걸려도 돼. <laughs> 아니, 못 믿어서 자꾸 접는 거야.
지안에 뭐 거의 들어 백 퍼센트 들어가던데.
어?
백 퍼센트 라인 라인 깨지게 하던데.
아, 라인 깨기 잘한다 진짜.
어.
근데 패스를 줄 때
아, 아깝다.
정한아 그 안에서. 오케이, 정이 good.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아니 근데
와, 저. 오케이. 아, 정한이 good.
아, 수비 좋았다. 와.
와, 아까 잠깐 이십 대 니 쪽에 수비한 거 따라가는데 왔다 갔다 하는데 힘, 거기 힘 다 빼갖고.
코너 코너. 그래서 우리 몸풀은
아, 진짜 운전 많이 하면 다리, 다리 진짜 근력이.
야, 우리 공격이 안 되네.
니 오기 전에 골 졸라 많이 넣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체력이 좀 빠지기 시작했다 지금.
바로 만나.
음.
아, 너무.
아, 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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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체력이 이제 빠지는 거 그렇다 이거. 우리 근데 앞에 골 많이 넣지 않았나? 아니 서쿼터 때 두 골 넣고.
삼 쿼터 때 두 골 넣고 이 쿼터 때 비겼어.
맞지? 이겼나?
영 대 영이 영 대 영.
아, 올려주라.
쿼터 비기고. 승리 많이 지친다.
승민은 프로만 주면 된다. 프로만 주고 재혁이하고 종혁이가 좀 그걸 앞에서 조금 공격적으로 받아면서 이 대 일 하면서.
아, 슈퍼.
아이고야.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따라만 따라만.
오이.
아니면 승민아. 아니면 지한이 쪽에 붙여주뿌라. 지한이 쪽에. 어. 아니 아니 출발 출발 지한아. 안 뛸라 하지 말고. 이게 좀 여름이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겨울이니까. 니 빨리 몸 풀어라 지한아. 힘들다니까.
아, 많이 놓치네.
와.
아야, 더 이상 손 안 뛴다, 진짜.
아 진짜? 왜 축구하는 쉬느라.
쉬울 것 같아. 내가 못 뛴다고 요, 뭘 하지 마래.
어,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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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어?
못, 못, 못 한다고 뭘 하지 마래. 윙?
아, 윙.
미친.
뭐 하려고, 윙 뭐 안 하면 뭐 하려고.
아, 나 큰일 났네.
지한아 불러라. 지한! 지한! <laughs> 지한아 불러랬다 이거. <laughs>
정신 맞는다, 정신.
누구?
에헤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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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에이, 김재, 김재.
백패스 아이가 방금.
야.
한, 한 템포씩 압박이 넣. 아, 좆됐다 봐라 이래.
아,
아이고야.
아 나이스 지성굿.
진짜?
겹친다.
그치, 그치. 응.
간다 간다.
오케이. 정혁아! 가, 정혁 가! 됐다.
알리 알리. 그렇지.
아이고, 아깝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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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야, 호흡 좋아하는데.
우리가 이제 배터리가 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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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정아 혼자 내리지 말고 경례 라인. 돌지 마라 뭐. 하하. 저기 아까 알 한 실력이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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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기 몇 분 해야 돼?
십육, 십육.
아, 그밖에 안 됐나? 좀 많이 됐네.
몇 분 형님? 몇 분, 몇 분, 몇 분 했어?
십육 분이래.
오 분 더.
응, 오 분 더.
이십오 분 해야 되잖아, 맞지?
어.
이십오 분인데 몇 시인데 지금?
아홉 시 이 분.
아홉 시 이 분. 어? 아홉 시 이 분이면 어, 한 오 분 하고 이십 분짜리 두 개 차이네. 이십 분 두 개 차이. 받아줘, 받아줘. <laughs> 승민씨 배터리 없어가 제기질 못하고 지기. 응? 어. 우리 지쳤다 지금.
자기야. 카톡방에 추방당할까 봐.
오이!
귀엽다.
누군데? 파울 파울.
빨, 빨!
경례다, 경례.
뭔데?
왜 소리를 그리고.
뭐야?
두 번째 칸에 하면 된다. 두 번째 칸. 메뉴에서 두 번째.
일, 이, 삼.
아, 또 발차였다. 재혁이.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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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발 조금만 서로 서로.
춥지?
누나가 왜 춥단지 알겠지? 바람을 다 맞는다. 앉아있으면. 받아줘야 돼.
자 간다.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받아줘야 돼.
어, nice kick.
나이스.
Good kick. 정말 좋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수민. 됐다.
됐다. 처리.
가자, 가자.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오, 처리. 오, 처리.
이야, 나이스 터치.
오,
방금 얻어 걸린 거.
누나 찍을게.
아, 터치 잘해놓고. 뭐고?
노브다, 노브다, 노브다.
아, 이거 먹겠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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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오!
정원 나이스!
나이스 성우! 와, 성우 씨 이거 점프 점프 이빨 덕분에.
아니, 그거 예측하고 미리 뛰었다.
그러니까 와.
뛰는 바람에 저 제가 못, 슛 못 때리는 바람에 정원 형님이 뒤로 들어갈 수 있었다.
저분 좀 배웠죠?
누구?
키퍼 좀 배운 것 같은데.
성우 유튜브 배웠지?
맞지?
어.
약간 좀.
아니 유튜브로 배웠다고.
어, 그래도 저 정도면은
유튜브로.
성공한 게 유튜브 보고 배운 거 치고 성공했다.
잘하지. 유튜브로 아마존에서 야 성우이면 최상급이지.
어,
완전 좋지. 몸 풀자, 몸 풀자, 몸 풀자.
우리고 그래, 몸 풀어라, 몸 풀어라.
야, 지안아.
춥다.
아, 몸 풀어, 몸 풀어.
지안아.
몸 풀어, 괜찮다, 몸 풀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덮, 덮으니까 따뜻하지?
지안아, 니 어디 할래? 니 한번 있었는데 다 해줄게. 어?
야, 정환이 좋다. 치, 아이고, 치. 한번
또치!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가자. 아이고. 때려도 돼!
안돼, 지야. 빨리 온다.
나이스!
지안아.
지안아 때려!
지안 나이스.
와, 지안 나이스다.
이 소리가 왜 그래?
지아 이거, 지아 이거.
두 번째, 두 번째 해야 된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뭔데?
사사사사.
뭔데?
맨 위로 올렸다가.
아니, 이거 왜?
끝난 거 아니지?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 지금 휘슬 이상해가지고.
아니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눌렀다, 눌렀다, 플레이.
누나 해줄게.
플레이, 플레이. 조금만 더 차자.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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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야, 이십 분짜리 두 개 차면 된다. 그러니까 그거 해야 된다. 안 몰리고 하면 되지. 지아 이거, 지아 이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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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응. 아니, 일 번.
일 번, 일 번.
어.
조금만 힘들어도 한 발씩 한 발씩 같이. 힘들어도 같이 해야 된다. 같이 뛰어야 안 힘들다. 같이.
형 이십오 분 맞죠?
이십오 분인데 지금 시간이
몇 분 할까요?
한 이, 삼 분 뒤에, 이, 삼 분 뒤에 끝나.
이, 삼 분.
그래갖고 이십 분짜리.
못 돌게. 슛 못 때리게. 와, 잘 때렸다.
아, 잘 때렸다.
못 참지. 이제 배터리 다 되니까 이제. 배터리가 떨어지기 시작했네. 집중해야 된다.
경, 경래가 했네. 간다. 늦다, 늦다, 늦다.
아이고 늦다. 아이고 늦다. 이렇게 지금 끝까지 왔다 갑니다.
아, 아. 끊어라, 끊어.